안녕하세요. 아레떼심리상담센터예요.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폭식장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. 우선은 개념부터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요. 주 1회 3개월 이상 폭식하는 경우로 먹는 거에 대해서 통제하지 못하는 경우를 폭식장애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면 특징을 살펴보면요. 여성 후기 청소년 아이들이 좀 많이 있고요. 폭식하는 동안에 높은 열량의 음식을 좀 섭취하는데 케이크나 그런 음식들 열량이 좀 높잖아요. 케이크 같은 경우에 그런 음식을 좀 단시간 안에 좀 많은 양을 좀 섭취하는 부분이 있고요. 조절 능력을 좀 상실해서 숨어서 먹는 경우가 좀 많이 있고요. 그리고 신체에 대한 불만족으로 인해서 마른 사람을 좀 선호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. 그리고 만약에 온종일 적은 양을 계속적으로 먹는 거라고 한다면 폭식 장애라고 진단 내려지거나 그런 부분은 이루어지지 않고요. 그리고 신경성 폭식 장애하고 좀 차이점이 있다면은 신경성 폭식 장애는 보상 행동이 있지만 폭식 장애는 보상 행위가 없다라는 거 우선은 알고 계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원인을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요. 이것도 전에 제가 얘기한 것처럼 신경성 폭식 장애하고 좀 똑같아요. 세로토닌 결핍을 경험을 한다던가 가족력이 있는데 가족 중에 폭식을 하는 사람이 있거나 우울 장애를 경험하거나 물질 관련해서 남용이나 의존을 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. 그러면 진단은 좀 어떻게 내려지는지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요. 첫 번째로 반복적인 폭식을 좀 하는 부분이 있어요. 일정 시간, 단시간 2시간 이내에 많은 양을 좀 섭취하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먹는 거에 대한 어떤 상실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폭식을 3가지 이상 어떤 증상을 좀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. 평상보다 많은 양을 급하게 먹는다던가 아니면 배고프지 않은데도 많은 양을 먹는다던가 불편한데도 불구하고 배가 부를 때까지 배가 터지던지 말던지 좀 많은 양을 먹는다던가 아니면 창피해서 많은 양을 먹기 때문에 창피하기 때문에 숨어서 좀 먹는다던가 아니면 폭식 후에 너무 버거워서 역겹거나 그런 부분이 있어서 우울을 호소한다던가 아니면 죄책감을 좀 느끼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폭식으로 인해서 고통을 좀 호소하는 부분이 있고요. 이것들이 3개월 이상, 주 1회 이상 그렇게 될 때 폭식 장애라고 좀 진단 내려지는 부분이 있어요. 이것도 감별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. 어떤 부분을 좀 감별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요.
우울 장애를 좀 경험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인격장애 경험을 하고 있었을 때 폭식장애하고는 좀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감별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. 그리고 동반으로 오는 부분이 있는데 어떤 부분이 좀 동반으로 오는지 살펴보면은 우울장애나 불안장애 아니면 물질 관련된 어떤 장애들 아니면 인격장애가 좀 같이 동반으로 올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폭식장애인지 아닌지 우선 감별할 필요성도 있고, 이게 같이 온 건지 아니면 다른 게 폭식장애가 먼저 온 건지 아니면 폭식장애가 이후에 온 건지 그런 부분을 좀 살펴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. 만약에 폭식장애가 상담을 좀 받게 된다면 어떻게 좀 상담을 해야 하냐 하면은 보통 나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나를 좀 이해하는 시간을 먼저 갖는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인지적인 왜곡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인지적인 왜곡을 좀 수정하는 그런 상담을 좀 진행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가 폭식장애라고 한다면 부모 상담을 좀 통해서 아이를 좀 올바르게 케어할 수 있게끔 하는 부모 상담을 좀 하는 진행을 좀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약을 좀 같이 복용할 수 있는데요. 심한 경우에 약을 복용하는데 약 같은 경우는 항우울제 약을 좀 같이 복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우리 아이가 폭식장애라고 한다면 우리 아이 좀 어떻게 케어하면 좀 좋을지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요. 우리 아이에 대해서 좀 이해하는 시간이 먼저 필요할 것 같고요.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폭식을 좀 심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부분, 그리고 체중 조절을 위해서 건강한 좀 식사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유도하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는 걸로 하고요. 폭식 장애라고 한다고 하면은 3개월 이상 일주일 주 1회 이상 폭식하는 부분이 있는데 먹는 거에 대해서 조절하는 거를 좀 상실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. 그리고 후기 청소년 여성 아이들이 많이 경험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폭식하는 동안에는 많은 양을 먹고 고열량을 좀 섭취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, 조절 능력을 좀 상실해서 숨어서 좀 많이 먹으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. 그리고 신경성 폭식 장애하고 좀 차이점은 보상행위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차이점이 좀 있다라는 거. 그리고 만약에 우리 아이가 폭식 장애라고 한다면은 아이를 먼저 우선 이해하는 것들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하는 방법, 그리고 체중 조절하기 위해서 건강한 좀 식사를 좀 유도하는 그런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